오늘도 열심히 찍어보는 신유캠. 확대를 해보는데요.
죽을 먹는 영재씨.
잘생겼네요.
내 거는 한 분량 한 5분 나오겠다. 몰라.
아직 찍고 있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은데요.
내 분량, 내 브이로그 한 5분 나올 것 같지 않아?
드디어 카메라를 발견하고 맙니다.
경민이는 탄단지 중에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?
갑자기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요.
야, 봐봐, 나 찍다가 자기 찍으니까 갑자기 끄는 거 봐.
야, 나 진짜 거짓말 치고 다 막 10분, 5분, 막 30초야.
갑자기 큰 소리를 치는 도훈.
찍은 걸 본 적이 없어.
내 분량 아마 없을 거야.
오늘은 영통 팬싸 2번을 했고, 이제 저희 팬미팅 연습을 할 예정이에요.
가족이 형은. 가족도 형은 안 해. 뭐? 부모님 되게 서운해하시겠다. 뭐야, 부모님이야.
그리고 오늘의 식사는 오리고기.
경민 진짜 너 진짜 존나 가기.
미안해 오리들.
어? 어?
오리 미안해. 너도 사과해 빨리.
오리에게 미안함을 표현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